롤 말고 딴 거 하자 하면 안 되겠죠. 즐김 중인 군추 칠육일구야 뭐. 아니 말해봐. 내 마음을 돌릴 수도 있잖아. 그냥 롤이 지루해서 그랬어요. 아니 지루하면 다른 방 가. 보내줘? 정글 부르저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야 얘야 부르저 하래. 부르저 해봐 볼게요. 이렇게 무서운 말을 하면 어떡해. 어? top 야스오? 이러면은 짝스를 못 참죠? 요네 쫄아서 안 한 거냐고? 쫄았다면 쫄은 거죠. 야스오 보고 요네 고르는 놈은 바보 아니야? 쫄았다면 뭐 쫄았죠. 예, 쫄았습니다. 예. 어, 이걸 맞아? 아! 명승부였다.
솔직히 중간에 좀 졸렸죠.
야스오가 플로 피했으면 위험했죠. Hi.
적을 처치,
애쉬 왜 이렇게 세? 아니 근데 야스오가 싫어하는 애가 둘이가 top 정글이네? 나 못 가. 살짝 못 가를 넘어서 나 이거 집탐을 어떻게 잡죠? 아! 비상. Hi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하하. 오. 생각이긴 한데 얘 점멸 있잖아 근데 이게? 응?
제압되었습니다.
아무튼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 그건 진짜 너무 건방지지 야스오야. 어?
아이씨. 아니 뭐 서포터야 이거?
내 열정에 맞설 패기를
야, 야 이거 뭐야? 아니 씨. 아니, 아 나 뭐 귀신 본 줄 알았네. 잠깐만. 뭐랑 나오는 건 아니겠. 아 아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의 날 봤다면
야, 야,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 빠질게. 미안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아! 이거 근데 자르반 집 안 갔을 텐데 여기가 맞아. 오케이, 나이스. 이러면은 용턴 생기거든 우리? 아, 아, 잠시만. 저 할만하죠. 아무래도 빌드업을 잘 해놨기 때문에. 잭스 좀 디테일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뭔 디테일 임마. 어? 이... 너 에메랄드지? 이 에메랄드 애들이 좀 디테일 많이 찾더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, 좀 위험한데? 아씨, 잠깐만, 저기요? 야소 노공 Shockwave.
중요할 때 한 번.
젠무샤스 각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
설계한 거라는 거.
헤헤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 오케이, 괜찮아. 음.
랜턴? 랜턴? 우와! Thank you! 깜! 왜 타냐고? 이런 거 그냥 타야 돼요. 너무 뻔뻔해졌어 세상이. 날카로운 듯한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다가 반박을 하면은 나 롤 안 해. 이딴 소리하고 앉았어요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심지어 그 놈들이 롤을 했을 때도 파카한테 훈수도 할 수 없는 티어라는 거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방어력 이백칠십칠이야 임마. 어?
마무리.